바로 카운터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 수 있긴 한데 모르겠네. 아니 근데 방금 덱도 내가 부족했으면 이겼잖아.
발리라. 그 상대는 리치왕!
개같은 게임 진짜. 아까 나는 혈죽 4번 만난 게 너무 억울해. 아직도 억울해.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진짜 눈물 나네 진짜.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마.
또 냉죽이야? 비틀. 대게 하수인이 딱 5개네. 그죠?
추위를 못 버티겠나?
승리 플랜은 여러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냥 보는 게 나아요. 솔직히 아무리 설명해줘도 와닿지 않아. 보기 전까지는. 다음 턴 홀수? 근데 이거 좀 타이밍을 맞춰야 돼, 상대랑.
일어나라. 순수한 모습을 기뻐하라.
그죠? 아니, 이 전극을 맞춰야 돼, 타디우스. 자, 홀수가 됐지? 그럼 홀수 1대 킬각이 나는 거니까 지금 하면 안 돼. 다음 턴에 프로스트 위스퍼를 내야 돼. 그죠?
얼어붙게 되리라.
하고 쓰고 은폐장막 교란 서치하고 낚시의 맛으로 갈취 정도? 정리할 수 있는 거? 필드 정리할 수 있는 거? 그러면 이번 턴 이제 또 짝수 되고, 그죠?
발버둥은 치면 질수록 좋지.
다음 턴에 안 죽으면 된다 내가. 그지?
지금 짝수니까 다음 턴 홀수. 프로스트 위스퍼 내면
죽음과 협상할 네 영혼을 걸어야 성립이다.
폭탄 목걸이 바로 차고. 펑. 다음 턴 홀수. 안 죽으면 돼. 이제 안 죽으면 이번 턴에 안 죽기만 하면 돼 진짜 여기서.
내 냉기로 네 살점을 베어주지.
그치. 자, 목걸이 찼죠 이제. 그리고 목걸이 찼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보상으로 첫 카드 0코. 이러면 전극 바뀌면서 홀수 되고 타디우스 0코로 되고 교란 내고 알렉스트라자 쏘고
너무 늦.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뿌, 뿌, 그 다음에 그밥 또 하고 1코야 이거 1코. 근데 또 뿌, 뿌, 끝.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이 타디우스와 폭탄 목걸이의 조합이 미쳤어 그냥. 이거는 도적뿐만 아니라 다른 직업도 무슨 짓거리 할지 모른다니까 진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사는 안 돼요. 그러니까 전사도 제압기는 많거든? 근데 전사도 2턴 롤에 대한 해결책이 별로 없어. 해봐야 그건데 그거 뭐더라? 버클러 박멸 정도인데 그거 거의 안 돼. 마격 쓰면 될 수는 있는데 그것도 솔직히 그니까 이게 확률적인 거예요. 확률적으로 못 막을 확률이 더 높아요 전사는 다른 직업보다.
많은 손님들이 마늘도 추가해달라 하네.
그러니까 2턴 롤이 사제나 혈죽이 겨우 막는 건데 걔네도 사실 좀 애매하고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마.
Job's done.
어떤 초인이 전사 기깔 나는 거 안 만들어주지. 왜냐면 기깔 날 수가 없어. 태생이 구림. 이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슬퍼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근데 그냥 태생이 구림. 어쩔 수 없어. 이게 현실이야. 받아들여야 돼. 말이 심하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현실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 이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제한적이야. 와우. 와우.
Job's done.
하지만 비틀 조각이 없네. 어차피 덱의 맨 밑에 있는 거 두 개 발견하는 거잖아, 그지?
어? 그 밥 하나만 더 찾으면 된다. 이거는 가는 게 인지상정이지 않을까? 아무리 그래도? 그치? 아니, 그 밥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 이거를 안 가는 거는 에반 듯. 어차피 필드도 개판 나는데, 그죠? Let's go!
죽음과 협상할 때 네 영혼을 걸어야 성립이다.
깡! 전사는 방어도 올려서 버틴다는 옵션이 있긴 있어, 사실. 없진 않아. 왜냐면 얘가 데미지가 정해져 있는 덱이라. 왜 이렇게 다들 나를 억까하는 기분이지? 좀 심하네요, 이건. 필드 쌓는 것도 근데 중요하긴 하니까, 그지?
너무 늦어. 복종해야 한다.
텔러스, 마음가짐, 갈취.
빨리 선택해야 해.
일부 정신이 끈소리를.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정확하네, 데미지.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오케이! 컷! 51대 딱 됐다. 와, 씨. 미쳤구만, 이거. 휴. 야, 씨, 미쳤네, 이거. 아니, 근데 전사 상대하려면은 고르곤졸라 있는 게 낫겠다, 그죠? 고르곤졸라 있으면은 데미지 확 올라가니까. 근데 고르곤졸라 있으면 안정성 좀 떨어지긴 하는데. 야, 씨. 샌드백 그냥 지렸다. 요즘 내가 그 생각을 해. 제가 프로레슬링 같은 걸 많이 본 사람은 아닌데, 프로레슬링이란 게 연기도 있잖아요. 결국 맞아주는 사람이 찰지게 맞아줘야 그 재미가 배가 되는 거잖아, 그죠? 왜냐면 이제 때리는 사람만 재밌는 게 아니라 맞는 사람도 접수를 잘해줘야 돼. <laughs> 근데 이 전사라는 이 샌드백 이 친구가 잘 맞아주네, 굉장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찰지긴 해, 이게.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마.
어? 죽기네.
그밥 하나. 아니 이거 근데 사실 올해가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4월까지가 아니더라도 1년간 언젠가는 사고를 칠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사고를 칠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구조의 덱이라고 전 생각하거든요, 이게. 위험해, 살짝. 잘못하면은 큰일 날 수가 있어, 이게. 이 폭탄 목걸이 타디우스.
성체는 건재하다.
어떤 직업에 가서 어떻게 사고 칠지 모름. 진짜. 지금은 패가 좀 안 풀렸네요.
아무도 모르게.
솔직히 그림자 밟기가 크지. 그림자 밟기만 없었어도 이 정도까지는 아닐 수 있는데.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타디우스 공채합은 의미 없어요. 그냥 코스트 줄이는 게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그냥 되지 않을까? 이거 에반가?
선택지가 정말 많아.
궁금한데 해볼까?
죽음과 협상을 네 영혼을 걸어야 할.
이거 약간 상대가 무서울 수 있어. 흉물 되면 나가자 그냥. 드로우 나오겠지. 어떡해. 아니면 그냥 나가, 탈출해요. 그런 마인드가 중요한 거예요. 저도 다양한 것들을 많이 하면서 배우는 게 많아요.
지금 나가주시 아니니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아님 말고 그냥 어떡할 건데.
나랑 놀자, 나랑.
아니,
자유에서 새 힘을 발견해라, 망령들아.
이걸 발견하네? 너무한 거 아님? <laughs> 잠깐만. <laughs> 님들아. 잠깐만, 이건 인정. 솔직히. 이건 탈출 안 할 만하다. 그지?
아무도 모르게.
이건 아직 봐야 돼. 이건 모른다. 이거 상대도 당황함. 밴 단어 언급했으니까 이 판 끝나고 방종해야겠다.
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
아, 방장 밴 해야겠네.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아쉽게도, 그죠? 아, 안타깝네, 진짜.
아, 너무 많아.
와! 저거는 되게 안 좋은 소식이네.
카드가 너무 많아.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Come on! Come on!
하, 이런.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근데 이거 좀 힘들 것 같긴 해, 내 생각에는. 왜냐면은 흡혈이
놀랍군.
흡혈 하나만 나와도 끝나가지고, 그지?
우린 부자가 될 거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건, 아니 학교 선생님에서 발견해서 변이시키고 이게 뭔 지랄이야 이게.
포기하겠어.
아니 씨. 아, 어지럽다. 지금 이게 메타가 순환하는 과정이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처음에 주술사가 센데 주술사 잡으려고 사람들이 사제랑 혈죽하고 그거 잡으려고 또 막 이상한 콤보 덱하고 막 뭔지 알죠? 이런 폭탄 목걸이 쓰는 거 또 쓰고 막 이게 돌고 도는 그거라서 지금 좀 혼란스럽긴 한데 레전드긴 하네. 근데 진짜 이게 리노는 씨 어이가. 아니 근데 보니까 그냥 혈죽 팬들이 그냥 많아. 약간 갈아탔어 내가 보기에. 그 사제를 좋아하고 약간 이런 사람들, 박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사제랑 박밀이 별로 안 좋으니까 조금 여기로 갈아탔어. 약간 상위호환이라서. 이게 왜냐면은 물론 이제 혈죽이 단점이 심각한 게 있어요. 단점도 심각한 게 있는데 장점도 있고 그 다음에 재밌으니까. 그지? 그 모든 걸 다 막아서 이기는 그 컨택충들의 욕구를 제대로 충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덱이니까 그래서 이걸 하네. 아니 리노는 뭐냐 진짜.